코딩 로봇 뚜루뚜루와 만나게 되었어요. 뚜루뚜루와 만남은 이 아이들이 아까 로이는 리모컨을 가지고 조작을 했다면 뚜루뚜루는 코딩 카드를 가지고 조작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카드가 있는데 여기서는 라인 트레이싱이라고 해서 이 카드를 코딩하면 선을 따라서 뚜루뚜루가 움직이게 돼요. 만약 직선 길이면 직선으로 움직이게 되고 곡선 길이면 곡선으로 움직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 뚜루뚜루를 조작하면서 이 뚜루뚜루도 로이처럼 길, 이 선을 따라서 움직이네 라는 공통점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로이 미로를 만들었으니까 뚜루뚜루로 한번 움직여 보고 싶은 마음도 들었겠죠. 한편 그 로이 미로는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이 <laughs> 로이 미로를 사용했던 긴 의자가 뭉쳐져 있죠. 이 로이 미로가 아이들이 놀이터의 기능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이제 로이를 움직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아이들이 미끄럼틀을 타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더 안전하게 여기 매트 중앙이 아닌 교실 한쪽 편으로 옮겨야겠다는 아이들의 의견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맨 밑에 쪽 동그라미 있는 사진을 보시면 로이 미로는 저쪽으로 밀려나고 교실 중앙에 있는 본래 로이 미로가 있었던 그 교실 중앙에 다른 놀이들이 생기기 시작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이할 수 있도록 공간적으로 또 안전 지원을 해주었고요. 책상에서 어떤 종이로 뭔가 하고 있는 모습 보이시나요? 그곳이 바로 뚜루뚜루와 함께 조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처음에 뚜루뚜루는 이렇게 작은 책상에서 움직이는 그 모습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아이들은 뚜루뚜루가 선을 따라가는 미로를 그리고 싶어요. 우리가 그리고 싶은데 그것이 작은 책상 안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로이미로처럼 넓은 곳에서 뚜루뚜루가 움직여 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커다란 종이, 아이들이 그 생각들을 그려볼 수 있는 커다란 종이를 매트 위에 펼쳐주었고요. 그리고 이 그림을 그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하루 만에 이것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 거의 일주일 동안 이 길도 그려보고 장애물도 그려보고 하면서 또 아이들이 여러 가지로 또 자신만의 생각들을 표현을 해냈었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시간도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무지개처럼 생긴 블럭은 그림 쓴 블록이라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여기에 그냥 이렇게 길을 뚜루뚜루를 놓는 게 아니라 어렵게 뚜루뚜루가 그 미로를 탈출할 때 더 복잡하게 갈 수 있게 장애물들을 만들기 시작해요. 터널 이런 것들을 만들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아이들이 두 번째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두 번째 깨달음은 바로 미로놀이는 장애물이 있어야 더 재미있다는 사실이에요. 아까 출발점과 도착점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었죠. 뚜루뚜루 미로에서도 출발점과 도착점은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는 장애물이 더 추가되면서 아이들이 터널은 통과할 수 있는데 터널도 만들기도 하고 벽을 만들어서 벽을 부수고 가야 한다는 <laughs> 그런 규칙을 만들기도 하고 구멍을 내서 함정을 만들기도 하고 저마다 미로가 더 어려워야 재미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자, 정의에서도 한번 찾아볼까요? 복잡한 길, 어지러운 갈래, 그리고 다시 빠져나오기 어려운 길, 이런 설정들 자체가 미로를 이제 뜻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단순한 길이면 미로가 될 수 없겠죠. 더 어렵고 힘든 길을 만들어야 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꼭 교실에서만 아이들이 미로놀이를 한 것은 아니었어요. 다른 장소에서도 재미있게 미로를 발견을 하고 여기에 어떤 미로책이 있어요 라고 이야기했었는데요. 바로 도서관에서 앨리스의 퀴즈 여행이라는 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발견한 것인데요. 이 책은 알렉산드라 아르티모프스카라는 작가가 만든 책이고 이 책의 시리즈가 있어요. 한 5권 정도가 있고 근데 아이들이 혼자서 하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왜냐하면 문장도 좀 읽어야 되고 지도도 굉장히 복잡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책을 아이들이 교실에 가지고 와서 함께 궁리를 해서 문제를 풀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때 이 아까 시리즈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그걸 주문을 해서 교실 한 켠에 또 놓아두었습니다. 여기 보면 실물 화상기예요. 실물 화상기에 책을 이렇게 비춰볼 수 있도록 환경 지원을 해주었고요. TV로 실물 화상기를 미러링을 해서 이 실물 화상기 앞에서 책을 읽는 아이들도 있었고 또 TV 앞에서 함께 문제를 푸는 아이들, 그러니까 실물 화상기 앞과 TV 앞과 그럼 더 많은 아이들이 함께 힘을 모을 수 있겠죠. 그리고 저희 유치원엔 놀이실이 있는데 여기 스마트 놀이 테이블이 있었어요. 이 스마트 놀이 테이블에 여러 가지 놀이 앱들이 있고요. 그 속에 있었던 미로 놀이를 아이들이 스스로 찾아내서 함께 미로를 풀고 있는 모습을 제가 발견하고 찰칵 찍은 것인데요. 이렇게 아까 제가 떠올렸던 팩맨 같은 그 게임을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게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아이들은 교실에서 아까 코딩 로봇으로만 이렇게 미로놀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도 계속 미로를 생각하고 있구나, 되게 재미있게 찾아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속보입니다. 뚜루뚜루 미로 자꾸만 찢어져. 네, 찢어지는 문제가 계속 발생을 하기 시작했어요. 뚜루뚜루 미로는 크고 종이로 되어 있죠. 그리고 그 종이 좀 얇았어요. 아이들은 교실에서 막 돌아다니다가 그 뚜루뚜루 미로가 막 찢어지고 구겨지는 모습을 발견하고 어떻게 해야 할까 대책회의를 <laughs> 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때 토의 활동을 지원을 해주었어요. 크게 두 가지 의견이 나왔는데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하나는 온건파예요. 아, 찢어져도 괜찮아. 그냥 찢어졌을 때 그때 붙이면 되지 하고 <laughs> 온건적으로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었고요. 또 한쪽에서는 강경파예요. 아니요, 그냥 아예 찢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비닐로 된 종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아이들 두 가지 그룹으로 나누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래서 아이들하고 의견을 모아서 우선 찢어지는 그 부분을 최대한 보수를 했다가 더 이상 보수가 너무 어렵게 되면 그때 바꾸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비닐로 된 종이, 네, 시트지였어요. 시트지로 이렇게 아이들에게 지원을 해주었는데요. 처음에 매직으로도 그리다가 색연필로도 그리다가 심지어 크레파스로 막 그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 실험해보는 그 도구들은 정말 다양했어요. 근데 크레파스의 문제점은 다 번지게 되겠죠. 양말도 새까매지고요. 네, 옷도 다 <laughs> 얼룩덜룩해지고요. 그래서 급하게 이날 이 사진을 찍은 날 제가 그 학급 SNS에 학부모님께 양해 문자를 <laughs> 넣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옷이 많이 더러울 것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재밌게 놀이하고 있으니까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양해를 구하기도 했는데요. 아이들은 그 속에서도 굉장히 행복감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4월 3주가 되었어요. 아까 3월에 코딩 로봇을 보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거의 한 달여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미로놀이에서의 코딩 로봇을 한번 비교를 해보기도 했어요. 로이미로와 뚜루뚜루 미로가 있는데요. 로이미로는 이 미로가 좀 더 입체적으로 그려졌었고요. 뚜루뚜루 미로는 평면적으로 미로를 펼쳐나갔어요. 그리고 로이는 아까 리모컨으로 조작을 하기 때문에 리모컨에 있는 방향을 가지고 있었고요. 뚜루뚜루는 리모컨이 아니라 카드를 통해서 코딩을 한다는 차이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크기도 다르죠. 로이는 조금 더 크고 뚜루뚜루는 아주 작은 귀여운 로봇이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디지털 기반 환경 지원으로 볼 수가 있어요. 코딩 로봇을 지원을 해주었고 이 로봇을 다루는 것 이 자체로도 그 언플러그드 놀이 지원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포항에서, 저 멀리는 포항에서 연락이 왔어요. 포항에 있는 연구학교에서 뚜루뚜루가 교실에 들어왔는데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6살 동생반이었거든요. 저희가 뚜루뚜루를 재미있게 놀이로 펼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서 줌으로 원격 수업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캠과 실물 화상기를 준비를 해주었고요. 캠은 이제 아이들을 비춰주는 것이고 실물 화상기는 이 사진처럼 뚜루뚜루 조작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걸 알려주기 전에 아이들과도 이야기를 나누었었는데 뚜루뚜루를 시작하는 것부터 전원을 켜는 것부터 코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전원을 끄고 충전을 해야 되는 것까지 일련의 과정들을 잘 깨우치고 어떻게 안내를 해야 되는지, 동생들에게 어떻게 안내를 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는 것을 보고 제가 또 아이들의 유능함에 한 번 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또 줌을 경험하면서 쌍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